안녕하세요. 서포터즈 김홍경입니다. 제가 저번 날에 말했던 이번엔 식목일에 관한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이렇게 오 일 동안 하는 이벤트였고요. 하루에 세 개의 아이템을 주고 의상 한 벌, 그 액세서리 한 벌, 그리고 나무나 씨앗 한 개씩 주는 그런 이벤트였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. 아직 다 자라지도 않아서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 음식이 될진 저도 예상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액세서리템 보면은 유채꽃, 당근, 클로버, 그리고 개구리, 포크까지 있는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했, 마음에 들었던 템이 그 여기 보이는 당근입니다. 뭔가 진짜 소파 판매되는 쇼, 쿠, 소파 쿠션? 그런 느낌도 나고 진짜 실제로 있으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당근 같아요. 그리고 의상 중에서는 이, 이 나무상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이유는 뭔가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꼬지지? 꼬지모? 그런 느낌도 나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뭔가 요정요정한 드레스도 있고 우비소녀? 그런 느낌도 나는 의상도 있, 있고 두 벌은 일반 의상 같은 느낌이라서 제 마음에 그렇게 끌리진 않았어요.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, 하겠고요. 다음에 나온 거는 음, 금요일날 영상을 찍겠습니다. 그때 기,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요. 그때는 그냥 돌리는 걸로 찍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다음에 봬요.